자, 이제 코리아 빅샷입니다. 박근호 이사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이사님이 어떤 이슈들 뽑았는지부터 보죠. 네, 어제 사상 최고가, 뭐 이건 당연히 사실은 탑으로 뽑을 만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사상 최고가인데 여기 가로치고 하나 글씨가 하나 들어가야 되죠. 종가상. 종가상 최고가. 이제 실질적인 고가는 더 위에 있는데 종가상으로는 최고가가 많고 맞고 제가 봤을 때는 어제 우리 정부에서 나온 그 부동산 대책 있잖아요. 저는 지금 그 정부에서 이제 부동산에서 증시로 자금 이동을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좀 정책적으로 하려고 하는 듯한 느낌.
네. 유도를 하려고 하죠.
그렇죠.
네.
그 부분도 저는 굉장한 역할을 좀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공식적으로는 뭐 파월의 발언이죠.
그러면
뭐 약간 긴축에 대한 완화 이런 뉘앙스를 보여주면서 어제 뭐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박수를 한번 좀 치고 싶은 듯한 느낌입니다.
네. 예전에는 주식에서 돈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이제 집 사는 게 일반적이에요. 사실 예전까지도 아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새 정부, 이재명 정부의 목표는 이제 부동산에서 번 돈을 주식시장으로 끌어들이겠다라는 거죠. 근데 그거에 이제 여러 가지 걸림돌 중에 제일 큰 거는 부동산으로는 돈을 벌어본 경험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자산 규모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3분의 2 이상, 한 75%에 80% 정도 되는 거죠. 여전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주식으로 해서는 돈 벌어본 경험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니 무브가 나타나기가 쉽지 않은 거죠. 이제 그거를 이번 정부에서 소위 말하는 인프라를 좀 구축하겠다. 그래서 좀 상법 개정이니 뭐니 이런 좀 제도 개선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시작인 거니까 한번 우리 시장을 한번 믿어볼 만하지 않겠냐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두 번째. 그렇죠. 이렇게 장이 갑자기 잘 나가면요, 공매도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르는 건 좋은데 속도가 너무 빠르다.
빠르죠.
빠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조정이든 뭐 하락이라고까지는 이제 시장이 그 어떤 자료를 봐도 이제 뭐 하락을 할 것이다라는 표현은 없고 일정 부분 조정이 올 타이밍이 왔다라는 건데, 요걸 첫 번째 이슈로 이제 어느 종목군들이 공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지 한번 좀 첫 번째 이슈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오르기도 빨리 올랐어요, 사실은.
네, 그건 맞습니다.
뭐 화끈한 건 우리나라 시장, 뭐 우리나라 국민들 성향을 잘 맞습니다.
떨어질 때도 빠르지만 올라갈 때도 빠릅니다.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자, 증시 대기자금 80조. 이게 고객 예탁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고객 예탁금 사상 최고치 경신했고 여기 이제 CMA 계좌가 90조가 훨씬 넘었죠.
예.
그래서 일단 증시 대기 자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네.
근데 요거는 이제 반대로 얘기를 하면은 팔고 나서 아직 다른 종목권을 안 사고 있다라는 걸로 반대로 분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 자금, 사실 개인 투자자들 자금으로 시장 자체 지수를 올리는 건 좀 약간 힘들긴 합니다만은 일단 뭐 굉장히 좋은 반가운 어떤 뉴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다가 만약에 좀 서학개미 자금까지도 무게중심이 한국 쪽으로 올 수 있다 그러면, 국장으로 올 수 있다 그러면 뭐 수급은 사실은 별로 걱정을 안 해도.
서학 개미들이 보유하고 있는 그 외국 주식 전체 자금을 우리나라 시장으로 비교를 하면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굉장히 큽니다.
그러면, 예. 그리고 또 하나가 이게 환율 문제까지 걸리잖아요.
네.
예. 서학개미 자금 문제들은. 자, 그렇죠. 이렇게 장이 올라가면 이걸 넘어가겠습니다. 인버스 투자한 분들은 속상하죠.
아, 네. <laughs> 이거는 웬만하면 이제 이런 걸 안 다루려고 했는데 좀 의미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9월 달에 5천억 이제 베팅했다라고 하는데 어떤 데다 베팅을 했냐면 코스피 200 선물 인버스 레버리지 2배 상품에다 5천억을 넘게 9월 달에 베팅을 했는데 네, 한 달 동안에 10월 달에는 또 1,000억이 넘었습니다.
한 달 동안만요.
그 상품에만. 근데 중요한 건 개인 투자자가 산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종목과 상품을 통틀어서 1등입니다. 그 이제 하락 시장에다 베팅한 게.
그 순매수 규모가.
그렇죠. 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두산 에너빌리티 그런 종목 합쳐서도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하락장에 베팅한 게 5천억이 넘기 때문에 한 ETF에 일단 뭐 네이버 내 자산관리 서비스에 연동된 이 레버리지, 인버스 레버리지를 산 사람들의 지금 평균 손실률이 60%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네. 이런 개별 종목 말고도. 네, 네, 네. 손실률이. 아이쿠야.
그럼 레버리지 상품이 60%가 넘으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한 40% 정도 올라와야지 그게 본전이 오는 거거든요. 근데
네.
조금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예. 근데 또 거꾸로요. 레버리지, 그러니까 상승의 레버리지를 거는 그 상품에도 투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어제도 뭐 그런 말씀하셨습니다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 장이 급락할 때마다 이렇게 잘 적절한 시점에 매수를 저가 매수를 하신 분들도 많고요. 소위 말하는 스마트머니 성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또 이제 거꾸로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많이 올라갈 때마다 이제 떨어지는 쪽으로 이렇게 베팅을 레버리지를 걸어서 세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 우리 투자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 중에 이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의 투자자분들이 참 많구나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2차 전지가 요즘에 좋더라고요.
네, 2차 전지도 AI, 이거 뭐 무슨 소린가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이제 전력 관련돼서 이제 붙인 건데요.
그러니까요.
이걸 두 번째 이슈로 한번 좀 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자동차 쪽보다는 ESS 쪽일 텐데 그쪽은 뭐 지금 사실 굉장히 좀 기대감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자, 첫 번째 이슈 가보겠습니다. 공매도. 일단 규모부터 한번 보죠.
11조 9천억, 근 12조네요.
네, 일단 뭐 이런 몇 조, 몇 천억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늘고 있느냐 줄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데 한 달 사이에 벌써 6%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이게 굉장한 어떤 그 증가 속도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코스닥 기준으로도 일단은 뭐 4조 6천억이 넘을 정도로 이제 이 다음 장에 제가 이제 그 공매도가 많이 나온 종목 거래소 코스닥 구분해서 보여드릴 텐데 주가 흐름이 좋은 종목이 사실 한 2개 정도, 20개 종목 중에 2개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코스피 공매도 거래대금이 한 달 새 47%가 급증했다. 앞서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긴 했었습니다만 이 상승한 속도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꼭지를 찍고 시장이 내려간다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요렇게 이제 어떤 중간 쉬는 과정을 좀 염두에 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좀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맨 밑에 하나투자증권에서 좀 약간 뭐 당연한 얘기를 좀 하긴 했는데 굳이 이런 코멘트를 뭐 발표를 할 것까지는 없긴 합니다만은 뭐 11월 초까지는 일시적으로 좀 변동성 확대, 시장은 11월이 아니라 1년 내내 변동성이 있습니다.
예. 부담스럽죠.
네.
그러면. 자, 다음 장 가보죠. 이게 이제 결국 중요한 게 종목이에요.
네.
어떤 종목들이 늘었냐. 자, 거래소부터 보시죠.
이게 이제 공매도 비중이라는 거는 어떻게 이해를 하시냐면 만약에 에코프로 기준으로 본다면 에코프로가 전체 주식 수가 100주가 있다라고 하면 그중에서 6주가 공매도에 지금 나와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 주식 중에 공매도에 지금 쓰인 주식의 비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딱 보시면 사실 요즘 시장 좋은데 이 종목 왜 이렇게 안 올라가라고 생각하는 종목군들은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장품 주식들도 코스맥스도 있는데 지금 APR을 제외를 하고 웬만한 화장품 주식들은 상한가를 가도 고점을 못 가요.
그러게요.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VT도 그렇고 코스맥스도 그렇고 이쪽에서 지금 최근에 공매도 나오고 있는데 좋은 거는 한미반도체 거래소 쪽에.
그렇죠. 그거 하나 정도. 지금 제가 봐도 한화비전도 최근에 한미반도체 올라가는 거에 비하면 조금 좀 약간 탄력이 좀 약하고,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최근에 2차전지 관련돼서 조금 올랐었던 것 같긴 한데 역시 이것도 공매도가 이렇게 많고, 어떤 이런 종목들은 좀 어떤 특징이 좀 보이세요?
네. 네.
공통적으로?
코스닥에서 이제 다날이 주가 흐름은 제일 좋습니다.
맞아요. 그 다날 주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엄청 많이 올랐죠. 근데 공매도가 엄청 많이 쌓이고 있는데 여기서 특징적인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땐 2차전지 쪽 이제 에코프로, 엔캠, 그다음에 L&F 이쪽은 이제 이제 공매도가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L&F도 시장에서 굉장히 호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 에코, 엔캠, L&F 정도는 우리가 보통 공매도 얘기할 때 같이 따라 나오는 단어 있잖아요.
LF.
그 short squeeze, short covering 이거 들어오면은 사실 뭐 나름대로 상당히 좋은 시세를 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주가가 더 튈 수 있는 거죠.
L&F 지금 증권가에서 보고서가 굉장히 좋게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걸 좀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공매도 순보유, 공매도 비중이 높은 종목들인데 전반적으로 주가가 좀 부진하다.
네.
근데 이런 종목들을 말씀하신 대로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업황이 좋아지고 해서 만약에 주가가 오른다고 그러면 숏 스퀴즈가 발생을 해서 주가가 훨씬 더 확 튀어오를 수도 있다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생각하고 주식을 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전 여기에서 2차 전지 쪽은 상당히 지금 구간에서는 전 2차 전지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는 사람이긴 한데 ESS만 본다라고 하면은 뭐 얘기가 완전히 바뀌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나머지 쪽 이제 여기서 PNT도 좀 굉장히 아까운 종목이긴 한데 나머지 종목군들은
네. 저기도 장비주잖아요. 2차전지 장비주.
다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중에서 그러면은 뭐 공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잘 버티고 있으면은 그만큼 괜찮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2차 전지 쪽은 상당히 뭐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어차피 2차 전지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오늘 두 번째 이슈를 좀 다뤄보기로 했으니까 그 얘기를 좀 해보죠.
네.
왜 지금 이사님이 2차 전지를 좀 좋게 보는지. 왜냐면 좀 아직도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좀 안개가 좀 짙게 있다라고 많이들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다음 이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볼까요?
사실 2차 전지도 AI, 이거 이제 뭐 데이터, 이제 이게 왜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단어를 알고 가셔야 되는데, 우리가 또 신재생을 해도 그렇고, 우리 얼마 전에 이제 정부 그 데이터 관련된 보관소 불났을 때 그것도 사실 ESS 중에 하나라고 봐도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 그 정전, 그 다음에 the curve라는 단어가 있어요. The curve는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거냐면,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가 전기를 생산을 할 때와 소비자들이 전기를 쓰는 것은 차이점이 있는데, 그게 이제 그 오리의 이 그 표면과 같은 커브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the curve라는 게 얘기가 나오는데, 뭐 원자력도 마찬가지고 뭐 풍력도 마찬가지고 어떤 그 에너지원을 쓰든 간에 ESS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무조건 이제 뭐 데이터 센터가 만약에 원자력 그 전기를 갖다 쓴다. 그래도 그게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ESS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2차 전지주를 사는 이유는 사실 전기차의 chasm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에만 존재를 하는 단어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는 판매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국내에만 전기차 chasm이라는 게 있긴 합니다.
맞아요. 네.
근데 물론 배터리 가격이 내려가는 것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에너지 엔솔, 그다음에 L&F를 사는 이유는, 엔솔 같은 경우는 뭐 2분기 연속 흑자를 냈고, LNF는 이 LFP 배터리 양극재 공급할 수 있는 우리나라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이 개인 투자자, 외국인 투자자가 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관 투자자는 계속 ESS 관련된 주식들을 지금 사 나가고 있다.
예.
그다음에 요건 이제 억 달러가 이제 기준인데요. 이제 어느 정도 커 나가고 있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게 바로 이 ESS. 그러니까 배터리 쪽에서 전기차보다 이쪽 시장에 보고 이제 어떤 관련주들을 찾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네. ESS 쪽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사님이 사실은 이제 이데일리에 오전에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하시고 오후에는 또 프로그램 또 마감 프로그램에 출연하셔서 이제 거기서는 종목을 이렇게 소개를 좀 하시던데 저희 쪽도 좀 왜 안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아예 뭐 말씀 나온 김에 최근에 오후장에서 제시했던 그 로봇 관련주도 요즘 로봇주도 좋습니다만 뭐 어제는 뭐 상한가도 치고 그랬다면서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장에서 오늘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좀 ESS 관련해서 좀 종목 소개 좀 어떤 거 좀 생각하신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오늘도 제가 이제 ESS 관련주 하나 좀 준비를 했고요.
예, 종목을 좀 하나씩 얘기를 좀 해보죠.
네.
이럴 때.
다음 주서부터 이제 이 뒷순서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하나씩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한 종목씩 좀 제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이렇게 장 좋을 때 그런 거 하나씩 하나씩 해주시면 시청자분도 좋아하실 겁니다.
네. 네.
자, 오늘부터는 아니지만 오늘 뭐 말씀 나온 김에 ESS 쪽에서 좀 어떤 종목 하나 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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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차트를 보면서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서진 시스템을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진 시스템이네.
이것도 그저께 오후 <laughs> 방송에서 추천했던 종목인데 어제 좀 많이 올랐죠. 근데 왜 ESS에서 서진 시스템이냐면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우리가 보통 뭐 요즘에 많이 쓰는 표현인데 진심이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네.
이 사람은 뭐예요? 진심인 사람이에요. 근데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는 ESS의 진심인 기업이죠.
ESS의 진심이다. 그런 거잖아요.
어디랑 거래를 하냐면 미국에서 이제 ESS 순위를 매기면 1등이 이제 뭐 테슬라가 될 수도 있고, 2등이 이제 테슬라를 제외하면 과거에 한 2, 3년 전에는 이 기업이 1등이었어요.
그렇죠.
플루언스 에너지라고.
음.
플루언스 에너지가 1등이고 그다음에 그 밑으로 좀 내려가면 포인 에너지라고 있는데 그쪽에랑 거래를 하는 기업은 서진시스템 그럼 뭐 배터리 기업이야? 그것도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다이캐스팅, 주조하는 기업입니다. 주조 만드는 기업인데 이 관련된 산업이 너무 많죠.
음.
과거에 왜 서진 시스템이 통신 5G 관련주로 분류가 됐었냐면 통신함 있죠.
예. 네네.
통신함도 만들고 그 전에는 그 스마트폰 케이스 이런 거 만들던 기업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자동차, 그다음에 뭐 얼마 전에 이제 미국 램 리서치랑 500억짜리 수주를 했죠. 반도체 장비인데 거의 부품 들어가는 거 이제 다이캐스팅으로 만드는 거.
음.
그런 부분들, 이 적용되는 산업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단 ESS에 진심이고 투자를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ESS가 개발을 하면
ESS에서 뭘 서진 시스템이 담당하는 거예요?
배터리 빼고 다.
그럼 배터리 빼고 셀 빼고 다 하면은 배터리가 들어가는 케이스부터 해서
배터리 안에 셀 빼고 케이스 있고 그 안에 이제 전선이 있잖아요.
예.
하네스라고 하네스도 있고 ESS 안에도 기판, PCB 기판이 들어갑니다. 뭔가를 이제 만져 이제 네.
아, 인쇄로 기판 그 PCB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것도 여기서 만들어요?
그것도 직접 만듭니다. 네. 그러니까 배터리 빼고 ESS 다 합니다.
그러면은 ESS의 수요가 늘면 적어도 국내에서 만드는 ESS에는 이 서진 시스템의 이 부품들이 뭐 이 물건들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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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잠깐 설명드리면 전 세계 1, 2위 다투는 플루언스 에너지가 그것 때문에 서진시스템 2분기 때 좀 약간 실적이 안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 중국 쪽 부품을 많이 썼던 그 기업이 이제 플루언스 에너지인데 그것과 관련돼서 좀 약간 시장에서 좀 약간 다운되면서 그 자리를 지금 SK온이랑 삼성 SDI가 이제 채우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서진 시스템이 SK온이랑 삼성 SDI랑 같이 합니다.
그러면은 역시 이것도 중국 견제에 대한 반사 이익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네.
그러니까 결국 근데 지금 SK온이나 어딥니까? 삼성 SDI가 지금 배터리를 미국에서 좀 만들고 있잖아요.
삼성 SDI. 네. 네.
그러면 거기서 계속 들어간다는 얘기고. 근데 좀 얘네들이 ESS 배터리까지 좀 만들고 있어요.
네. SK온은 이제 만들려고 하고 있고, SK온은 이제 자체적으로 LFP를 안 했었으니까 삼성 거를 이제 갖다가 썼고, 삼성은 하고 있죠.
예.
네.
그러면 현재로서는 삼성에는 현재 공급이 되고 있는 거고, 제일 좋은 거는 LG 에너지 솔루션에 들어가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캐파로는 가장 크죠. 네. 근데 뭐 아까 말씀드렸던 전 세계 이 플루언스 에너지가 지금 많이 다운돼 있는 상황인데 이제 중국산 배제, 중국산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약간 배제가 됐었었는데 그걸 다시 탈중국화 한다라고 하면 서진 시스템이 오히려 더 플루언스 에너지가 더 커질 수 있으니까 그쪽도 지금의 오히려 악재가 나중에 호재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보세요. 지금 주가 차트도 보면 뭐 흔한 말로 쌍바닥 치고 지금 올라가고 전고점도 좀 살짝 넘어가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이게 이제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은 명확하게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투자자분들이 되게 여전히 좀 의구심을 갖고 있잖아요.
네. 네, 실체, 뭐 서진 시스템의 실체를 말씀드리면 일단 뭐 매출이 1조가 넘는 기업이니까.
아, 원래 사이즈가 좀 있구나.
네, <laughs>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 영업이익이 1,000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2차전지 쪽에 LFP 양극재 보면 LNF가 맞지만 나는 좀 뭐 배터리 말고 다른 쪽의 대안을 좀 한번 찾고 싶다. 뭐 ESS가 배터리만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럴 때는 저는 서진 시스템이 ESS가 시장에서 자주 회자가 되고 중심이 됐을 때는 꼭 한번 좀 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참 배터리 쪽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섹터이기 때문에요. 좀 살아나야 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그 살아날 수 있는 뭔가 촉매제 역할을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 관계, 여기에 따른 반사이익, 이 수혜, 이게 줄 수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로서 한번 ESS 쪽, 그러니까 2차전지 전체가 아니라 그중에서 ESS 쪽으로 좀 더 포커싱을 해서 한번 볼 필요는 분명히 있지 않겠느냐. 이쪽은 뭐 좋은 얘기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한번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